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문화의 다양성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국제결혼 하다 보면 다소 한국적인 것을 강요 아닌 강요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문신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자신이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에 살아야 되니까 한국의 문화를 강요한다면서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알고 보면 이런 분들이 대부분 40대, 50대 슈퍼꼰대들이 많거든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서 그러냐면, 어떤 실체도 없는 얘기를 하면서 국제결혼이 이래야 된다, 베트남 여자는 이런 여자 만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그러면 과연 누구를 만나야 할까요? 어쩌면 자신에 대해서 좀 관대하고 남에 대해서 냉정하신 분들이 결혼을 못하고 혼자 사는 이유가 어쩜 여기에 있을 수도 있어요. 국제결혼이 뭐예요? 다문화예요. 문화의 다양성에 대해서 존중을 하고 다른 나라에서 온 배우자와 결혼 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배우자에 대한 그 다양성도 좀 인정을 해줘야 되는 그런 분위기가 있어야 되는데, 유독 한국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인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40대, 50대 분들이 국제결혼을 실패할 확률이 높다고 하는 걸 수도 있어요. 구체적인 얘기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댓글에 어떤 구독자님이 문신녀에 대한 안 좋은 선입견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문신녀가 성향이 좋은지 나쁜지 알 수 없으니까 일단 걸러야 된다. 제가 볼 때는 이 무지성에 가까운 말이거든요. 제가 그런다고 해서 문신녀를 옹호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전체적인 트렌드가 문신하는 여성이 많아지고 또 한국에서도 문신하는 남성이 많아지다 보니까 한국 남자들도 자신이 문신을 하기 때문에 문신한 여성에 대해서 관대하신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런 문화적인 트렌드를 얘기하는데 자꾸 무지성에 가까운 문신한 여자는 그 내용을 알 수 없으니까 걸러야 된다. 뭐 이거는 다양성의 기준으로 보면 존중받아야 하지만, 한편으로는 문신한 여성을 선택하는 그런 사람들의 다양성도 존중해줄 필요가 있다는 거죠. 제 말이 틀렸습니까? 아니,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 고리타분한 그 20년, 30년 전 논리로 자기 말이 맞다는 식으로 강요 아닌 강요를 하는 분들이 현재의 40대, 50대예요. 그리고 한국에 살아야 하기 때문에 한국식으로 살아야 된다. 물론 이게 일부 맞는 얘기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 마인드면 결혼생활 오래 못 가요. 서로 문화가 다른 두 사람이 만나면 일정 부분은 상대 입장에서 수용을 해주는 그런 배려도 필요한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한국 남자들이 자신은 재혼이고 아이가 있으면서도 너의 자식은 못 키워주니까 무조건 아이 없는 여자, 그리고 또 내 말 잘 듣는 여자, 그런 기준으로 사람을 평가해버려요. 그러면 그 자체로도 결혼이 어려울 수가 있어요. 아니, 사람 그렇게 많은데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다 쳐내고 나면 그럼 과연 누구랑 결혼해야 돼요? 결혼할 사람 없어요. 그러면 그냥 혼자 상상하면서 섀도우 복싱을 하는 거예요. 본인이 왜 한국에서 결혼이 어렵거나 결혼이 안 되는지, 왜 한국 여자가 자신을 선택하지 않는지 이런 거에 대한 고려는 안 하시고 그냥 엄격한 잣대만 가지고 베트남 여자를 찾는다고 해서 그런 여자 만날 수 있을까요? 설사 있다 칩시다. 그런 자신의 기준에 들어오는 그런 여자를 만났다 치더라도 제가 봤을 때 결혼이 어렵다고 하는 거는 이 결혼관이나 베트남 여자를 대하는 생각이나 태도가 정상이 아니기 때문에 애 없어야 되고 문신 없어야 되고 또 신부 예뻐야 되고 내 말 잘 들어야 되고 뭐 이런 거 따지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그냥 일본에서 인형 수입해다가 인형이랑 사세요. 자신의 엄격한 기준을 가지고 그게 합리적이라고 믿고 그걸 혼자 실천하는 건 좋아요. 근데 왜 남들에게까지 강요합니까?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사실 그리고 이런 생각 가지고 있는 사람이 결혼한다 치더라도 그렇게 뭐 본인 결혼 생활 잘 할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국제결혼은요, 좀 뭐랄까 서로 간의 다양성을 존중해주고 상대방을 배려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결혼생활 잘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제결혼을 생각하시면 상대방의 다양성에 대해서도 존중해주는 여유로운 배려가 필요한 게 국제결혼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싶어서 오늘 이야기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